지금 해무가 장난이 아닙니다. 예전에 이렇게 안개가 짙은 날에 대물을 잡았던 좋은 기억이 있어요. 지금이 그때랑 딱 비슷한 상황입니다. 왔다. 왔어. 자, 왔다 왔다. 와, 우와. 아, 이 씨알 좋다 이거. 벵에 맞나? 안녕하세요, 낚놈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대물벵에돔이나 긴꼬리 벵에돔 영상으로 돌아오겠다고 했는데, 그래서 제가 6월 중순부터 매물도를 여러 번 갔어요. 그때가 수온 17도에서 20도 사이인데, 그때가 큰 벵에돔들이 산란하러 갯바위로 다 붙는 시기란 말이죠. 7월 중순 넘어가고 수온 22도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이제 그 벵에돔 큰 녀석들은 다 이제 깊은 곳, 먼 곳으로 다 빠져버리고 이제 작은 씨알들이랑 뭐 긴꼬리 벵에돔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가 매물도 여러 번 갔던 출조 영상을 한데 묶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 기조낚시, 진동 기조낚시에서 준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사사는 이유가 요 크릴이 알이 좋습니다. 네, 물크릴이 아니고 살 단단한 것만 여기 갖다 놓더라고요. 와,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사람이 많네요. 예. 안녕하세요. 예. 또 이렇게 많은 찌를 보니까 또 구매 욕구도 뿜뿜합니다. 자, 요 샤치 뽕돌 좀 가져가겠습니다. 벵에돔 낚시할 때 제일 많이 쓰는 호수가 G5, G6, G7 이렇게 저는 제일 많이 씁니다. 저 가공 안 된 게 어떤 거죠? 이 가공 안 된 거죠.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거제 대포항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들어갈 곳은 매물도입니다. 자, 지금 시간 5시 반. 자, 이제 포인트 진입합니다. 네. 자, 오늘 제가 내린 곳은 소매물도 벼룩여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오늘 오후 그리고 내일 오전 이렇게 낚시를 해볼 거고요. 매물도는 텐트를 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침낭만 펴놓고 잘 거예요. 이제 준비해 가지고 일몰 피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 좀 받아 놓고 시작할게요. 이제 7월, 8월 넘어가면 수온이 엄청 높거든요. 양수기를 조금 틀어놓으면 고기들이 잘 안 죽어요.
오늘 오후 낚시에 시작할 채비는 비반유동입니다. 자, 오늘 사용하는 장비는 시마노 이소 리미티드 마이티 블로우입니다. 요거를 들었다는 거는 큰 거를 잡겠다는 거죠. 자, 릴은 시마노 테크니움 3000번, 원줄은 벵에돔 전용 semi floating 원줄입니다. 샤치 브림헌터 구레 2호고요. 찌구슬 하나 넣고 찌는 B찌입니다. 그 밑에 조수끼 하나 넣었고, 목줄은 V헌터 1.75 3m 직결했고요. 그리고 목줄 중간에 장봉돌 B 하나 물렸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벵에돔 6호입니다. 자, 오늘 미끼는 크릴 미끼도 챙겨는 왔는데 일단 아이스박스 넣어놨어요. 벵타경단 크릴이 신상품으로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나왔습니다. 원도권 벵에돔들, 좀 사이즈 좋은 벵에돔을 타겟으로 만들어진 벵에돔 미끼입니다. 제가 요거 작년에 요걸로 좌사리도에서 뭐 사자 벵에돔, 긴꼬리 벵에돔 또 손맛을 많이 봤습니다. 밑밥은 갯바위에서 말 시간이 없을 것 같아 가지고 미리 말아왔습니다. 자, 오늘 물때는 여덟물이고요. 이제 초들물입니다. 초들물. 매물도 왔으면은 최하 30, 그리고 35, 40 한 마리를 잡더라도 사이즈 좋은 녀석을 잡기 위해서 왔습니다. 요 경단 미끼 장점이 비중이 있기 때문에 뽕돌을 안 달아도 채비가 잘 내려갑니다. C6 정도 뽕돌을 단 거랑 비슷해요. 그래서 무봉돌로도 채비를 어느 정도 내릴 수 있다는 점, 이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일단 전방 한 20m 거리에 밑밥을 좀 많이 넣어 놓겠습니다. 매물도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 잠시 해드릴게요. 매물도는 행정구역이 통영인 유인도입니다. 대매물도, 소매물도, 등대섬 등등 몇 개의 섬이 모여 있는데 저는 소매물도 등대섬에 있고요. 매물도는 감성돔, 벵에돔, 돌돔, 참돔 4대돔이라고 하죠. 이 4대돔에 대물이 다 나옵니다. 대부시리, 대물볼락, 대전갱이도 있고 사실상 바다 환경은 원도권이에요. 근데 낚싯배 타고 20, 30분이면 오거든요. 그래서 동네 낚시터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근데 터가 좀 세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만만하게 보고 왔다가 꼴방 치는 분들도 많아요. 이 통영인데 거제랑 가까워서 거제에서 보통 출조를 합니다. 유인도라서 여객선으로 입도해서 마을 방파제에서 낚시도 가능하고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섬입니다. 하지만 국립공원이라서 텐트나 취사는 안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해가 넘어가니까 완전 해가 제 눈을 정면으로 때리네. 아, 캐스팅 몇 번 하지도 않았는데 해가 넘어갑니다. 어차피 내일 아침 동틀 때 보려고 나온 거니까 내일 아침 해참에 열심히 하면 되죠. 아, 이제 해 넘어간다.
미끼는 내일 써야 되니까 지퍼백 닫아가지고 아이스박스 넣어놓을게요. 여기 누워야 되니까 청소도 한번 합시다. 자, 오늘 저의 식탁입니다. <laughs> 아니, 몇 번 던지지도 않았는데 아유, 회가 다 져버렸네요. 매물도는 취사가 안됩니다. 여기가 취사가 되는 곳이라 해도 저는 안 했을 거예요. 야, 갯바위에서 뭐 해먹고 이런 거 찍으시는 분들 보면 진짜 대단해요. 자, 저는 이거 다 먹고 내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잤습니다. 오늘 아침 해창 3시간이 딱 기회거든요. 지금 밑밥 추가로 말고 있는데 어제 쓰다 남은 거에다가 크릴 한 장 넣고 V9 하나 넣고 밑밥 다시 말고 있습니다. 야, 점도 좋다. 당고 마렵네요. 아, 딱 당고하고 싶네. 지금 시간 5시 20분이고요. 자, 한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면사수심 8m. 아, 오늘날 잔잔하게 좋습니다. 자, 첫 캐스팅 들어갔고 지금 물은 저쪽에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천천히 오네요. 당고하고 싶어서 안 되겠습니다. 당고 채비로 바꾸겠어요. 뭐 선상에서야 당고로 뭐 5자 벵에돔도 잡고 뭐 4자 긴꼬리도 잡고 했는데 갯바위에서는 다 뭐 제로찌나 투제로찌로 잡았거든요. 근데 오늘 갯바위에서 한번 당고로 큰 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밑밥을 미끼에 딱 감싸갖고 6, 7m까지 내려가야 되니까 조금 반죽을 해가지고 자, 가봅시다. 자, 그리고 2차 동조 밑밥까지. 보통 6m, 7m, 8m 요 중층 이하에서 문다 하니까 저도 그에 맞춰가지고 지금 8m 반이동을 쳐놨거든요. 뭐 왔나? 왔다. 자, 왔어요. 오, 크다 크다 크다. 우. 아, 씨알 좋네. 자, 벵에돔. 아, 씨알 좋은데요. 31 정도 되겠네. 31. 와, 방금 입질은 딴 데 보고 있었는데 원줄을 가져가더라고요. 깜짝 놀랐네. 처음 쓰시면 이 점도가 좀 신기하실 거예요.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쫀득쫀득합니다.
오케이, 왔다. 왔다. 왔어. 왔어. 6m에 오네, 6m에. 으쌰. 아, 긴꼬리다, 긴꼬리. 여기 삼켰다. 이러니까 아까 터졌지. 그렇지, 그렇지. 왔다. 왔어. 오케이. 오, 어허, 힘쓴다. 이것도 사이즈 나쁘지 않네. 아, 이것도 35바다, 35바. 자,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자, 이것도 30 조금 넘겠네. 오히려 해가 지금 다 뜨고 나니까 입질이 더 좋습니다. 지금 조류는 지금 왼쪽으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왔다. 왔어. 오케이. 와, 이 씨알 크다. 씨알 좋다. 와, 와, 야, 이 박아붙다 이거. 나왔다, 나왔다. 와, 와, 씨알 좋다. 오오오. 야, 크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씨알 좋습니다. 35. 고기 나올 때 여러분들께 수중 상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벼룩녀랑 작은 벼룩녀 사이를 촬영해 볼 겁니다. 여기는 바닥 수심이 한 9에서 10m 정도 나오는데 바닥에서 약간 띄워서 찍어 볼게요. 일단 바닥 근처 긴꼬리 벵에돔 무리가 보이네요. 30cm 전후 사이즈인데 아직 수온 20도 이하라서 본격적인 긴꼬리 시즌은 아니에요. 표층부터 바닥층까지 자리돔 개체수가 엄청 많습니다. 원도권 자리돔이라 씨알도 좋아요. 그리고 여기 벵에돔이 보이는데 자리돔 씨알 감안하면 30 후반에서 한 4자 정도 돼 보입니다. 이런 녀석을 걸었어야 되는데 이날은 걸지를 못했어요. 다음 주에 다시 와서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다시 나왔습니다. 아, 매물도 와서 35로 마무리하기에는 영상이 조금 아쉬워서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했던 데가 저기입니다. 오늘 제가 내린 곳은 작은 벼릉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무가 엄청 많이 껴있어요. 분위기가 대물이 나올 것 같은 좀 그런 음산한 기운이 좀 듭니다. 자, 오늘도 시작하는 장비는 지난번하고 동일합니다. 자, 채비도 똑같습니다. 자, 미끼도 오늘 벵타경단 위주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연사는 대충 한 9m 정도에 묶어놨어요. 제가 지난번에 저 벼룩녀에서 낚시한 이후로 몇 번 왔어요. 왔는데 대물을 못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간에 낚시했던 영상은 다 날리고, 자, 오늘 마지막 도전. 제가 2년인가 3년 전에 46 정도 되는 이제 대물뱅이돔을 잡을 때, 그때도 저 멀리 이렇게 해무가 껴있고 분위기가 좀 이렇게 스산했거든요. 해무는 좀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가 수심을 재보니까 이쪽 골 쪽은 한 12, 3m, 그리고 이쪽 홈통 안쪽은 한 8에서 10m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9m에 줘놨으니까 바닥에서 한 2m에서 3m 정도 사이를 띄워서 이렇게 동조를 시킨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래 말하면 뭐합니까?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오케이, 입질, 입질. 오, 왔다, 왔다. 자, 왔다, 왔다. 와, 우와. 와, 이 씨알 좋다, 이건. 아, 이 씨알 좋다. 아, 빠졌다. 아, 터졌다. 아, 목줄 나갔다. 아, 왔다. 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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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우와. 아, 이 씨알 좋다, 이거. 뱅에 맞나? 아, 씨알 좋다. 아, 참돔이다, 참돔. 아따, 뱅타이 오만 거 다 날라오네. 아, 와, 참돔 씨알 좋다. <laughs> 자, 참도 만수했습니다. 나오라는 놈은 안 나오고 와 이런 게 나오나 자꾸. 지금 조류가 조금 이제 아까보다 조류 힘이 조금 붙어가지고 수심을 지금 연사를 한 10m 정도로 옮겼습니다. 이게 해무가 딱 끼면은 해가 안 뜬 거랑 비슷한 효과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기들 피딩 타임이, 아침 피딩이 조금 길어집니다. 왔다. 왔다. 아, 와, 감당이 안 되네. 감당이 안 돼. 와. 아, 대물벵에돔 잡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진짜 아쉽습니다.
그 발밑에 다 수증기, 전부 다 수증기다. 발밑에는 오창 쪽으로 왼쪽으로 갈 때, 오른쪽으로 갈 때도.
안녕하세요, 낚놈입니다. 지금 거의 3주 만에 나왔습니다. 그동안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곳곳에 침수 피해도 많이 발생했고 바람도 진짜 많이 불었고요. 너울도 많이 쳤고, 그래서 낚시를 나올 수 있는 날짜 자체가 안 나왔어요. 3주 사이에 수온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24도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좀 씨알도 자라지고 뭐 긴 꼬리 벵에돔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지금 수온이 거의 26도예요. 6월에 영상을 마무리 하려고 부지런히 다녔는데 뭐 대물 한 마리 보는 게 어디 쉽습니까? 이번 영상은 뭐 일반 벵에돔 그리고 긴꼬리 벵에돔 잡아서 뭐 맛있게 먹는 영상으로 마무리 해야겠습니다. 와, 오늘 너울이 진짜 와 어마무시합니다. 자, 오늘 제가 내린 곳은 물통 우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저기 보이는 게 물통입니다. 아, 저기가 좋은 자리인데 오늘 너울이 어마무시해서 내릴 수는 없었어요. 이제 7월 말이에요. 오늘 또 폭염주의보입니다. 한낮에 낚시했다가 진짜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딱 한 오전만 낚시하고 철수할게요. 일단 지금 투제로찌에 목줄 3m 이렇게 해서 일단 한번 해볼게요. 와, 오늘 너울 무시무시하다 진짜. 시작은 여기 뱅타로 가보겠습니다. 너울이 많아갖고 경단 미끼가 조금 더 잘 내려갈 겁니다. 자, 오랜만에 또 긴꼬리 손맛 좀 봅시다. 뭐 앞전 영상에서 고기 잡는 건 많이 찍었으니까 오늘은 딱 먹을 만큼 잡아서 집에 가서 또 맛있게 썰어 먹겠습니다. 아, 조류가 살짝 왼쪽으로 천천히 가는 것 같네요. 왔다. 왔습니다. 와. 아, 빠졌다. 아, 빠졌다. 자, 입질 시원하게 들어오네요. 이제 해가 많이 떴거든요. 플랑크톤 마스크 착용하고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코 부분이 좀 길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 안쪽으로 한번 이렇게 살짝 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말아주면 됩니다.
왔다. 왔다. 아, 딱 깊이서 문다. 깊이서 물어. 아, 야, 괜찮다. 야, 괜찮다. 우와, 이거 뭐고? 이렇게 많이 쓰노? 오케이. 아, 좋아, 좋아. 긴 꼬리가 왔다. 긴 꼬리가 왔다. 자, 긴 꼬리 한 마리 했습니다. 씨알 괜찮네요. 이 정도면. 30 한 3? 30 한 3 정도 나오겠네. 왔어. 오케이. 아, 경단 잘 먹네. 자, 긴 꼬리, 긴 꼬리. 예. 됐어. 30분 넘겠네요. 자, 말했습니다. 야도 30분 넘어가네요. 아, 이제 패턴 찾았습니다. 요 앞에 여 근처에다가 밑밥 쫙 넣어놓으면 지금 잡어가 엄청 많습니다. 크릴은 안 돼요. 그래서 뱅타 하드 집어넣고 한 5, 6m 이상 내려가서 요 바닥 근처에서 입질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제빵어 이거, 아, 회수하고 있으면 이거 물고. 아, 야, 요거는 먹을 거 있겠다. 맞다. 왔어. 어, 쇼 좋은데? 일배. 자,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아, 이거 입질인데. 야, 이건 쇼 좋다. <laughs> 왔어. 긴 꼬리. 아, 맞다. 왔어. 아, 딱 이제 더워서 낚시 못 하겠네요. 접어야겠습니다. 아, 더워서 안 되겠어요. 야, 이제 여름 낚시는, 야, 이제 뭘 해야 될까 고민입니다. 이제 한낮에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낚시하는 거는 이제 좀 힘들 것 같고, 아침 저녁으로 잠깐 하던지 아니면 뭐 밤 낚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갯거리 잡았는데 정리할게요.
4자 한 마리 딱 잡아가지고 먹방을 하려 그랬는데, 3자 가지고 먹방 하려니까 영 먹방할 맛이 안 나네요. 지금 제가 이 영상 한 편에 출조를 뭐 6번, 7번 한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고생했으면 구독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죠? 예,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벌써 8월이 됐습니다. 날씨가 진짜 위험한 날씨입니다. 위험한 날씨. 다음 영상은 낮낚시는 좀 힘들 것 같고 밤낚시나 아니면 휴가 겸 낚시 여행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